네, 이번 시간에는 삼각형의 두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의 성질 두 번째 시간인데요. 네, 첫 번째 도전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다음 그림에서 AD와 DB가 같고 DE와 BC가 평행일 때 EC의 길이와 BC의 길이의 합을 구하면 했어요. 자, EC하고 BC요. 네, 우리 개념 정리한 거 생각해 보시면 삼각형의 한 변에 지금 D는 중점인 거죠. 그죠? 얘는 중점이에요. 중점에서 밑변과 평행하게 DE 이렇게 그으면 DE를 그으면 EE가 어땠어요? 얘가 중점이 돼서 이 길이도 같아졌죠. 그죠? 그래서 EC의 길이는 얼마예요? 네, 5cm가 되는 거고 우리 요거는 어때요? DE가 4cm면 BC의 길이는 8cm가 되는 거죠. 그죠? 우리 삼각형의 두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성질에서 네, 그렇게 정리를 했었습니다. 그러면 얘는 8cm예요. 자, 그러면 이 두 변, EC와 BC의 합을 물어봤으니까요. 그러면 8 더하기 5 해서 얘는 13cm입니다.